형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오랜만이다.
와, 오랜만에 뵙습니다.
누추한 데까지. 잘 지냈어요?
야, 네. 아니, 소문 듣고 왔어요.
아, 이게 조촐하게 개인전을 하게 돼갖고 <laughs> 작품이 많이 없어서 좀 걱정이에요.
네. 네, 조촐하지 않은데요?
그래서.
와, 대박이다. 아니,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딱 두 명만 있다는 레고 공인 작가님, 이재원 작가님을 뵈러 제가 인사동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저는 레고 공인 작가라고 한국에서는 하는데요. lego certified professional로 활동 중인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이시죠?
본래 직업은 건축 디자인, 건축 설계하고 있고요. 하면서 이제 레고 작품 만들고 브랜딩 홍보하고 이런 일을 다 하고 있죠.
레고는 언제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레고 시작한 거는 아버지께서 주신 선물 처음 받았던 게 4살 때 레고 선물을 처음 받았던 것 같아요.
레고 공인 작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작품에 대한 레고사의 인정을 좀 받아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어떤 활동을 했었고 어떤 작품을 만들었었고 이런 거를 이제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레고 쪽에 이제 proposal로 보냈고, 이제 그거를 심사를 하셔서 레고 공인 작가 면접을 직접 덴마크에 가서 면접을 보는 건 아니고 화면 통해서 컨퍼런스 콜로 면접을 봤었어요. 그렇게 이제 인정을 해주시면 승인이 나는 거.
레고 공인 작가가 되면 좋은 점이 있나요?
레고 공인 작가가 되면 레고에서 나오는 전 부품을 다 좀 싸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LCP 로고가 따로 있어요. 물론 이제 LCP가 돼서 본인의 세트를 만드는 건 좀 어렵지만 로고를 쓰면서 전시회도 할 수 있고 이벤트도 진행을 할 수 있고 이런 좋은 점들이 있어요.
가장 자랑스러운 또는 애정이 담긴 창작물이 있을까요?
지금 하고 있는 전시에 Uninvited Magician이라고 해서 레고 본사에 초대돼서 이제 전시했던 작품이 있어요. 그게 가장 사실은 저한테 의미가 있죠. 그게 레고 하우스 쪽에서 의뢰가 와서 이제 컨셉을 같이 잡고 디자이너들이랑 같이 이메일로 협업을 하면서 하나의 그 디오라마 안에 제게 일부가 이제 완성이 되었던 그런 작품이라서 사실은 작은 작품이지만 의미가 되게 많아요.
이거 그 작품 아닌가요? 레고 하우스에 전시됐다던 그 유명한 작품.
네. 맞아요. 17년도에 레고 하우스 오픈을 할 때 전 세계에 있는 작가들을 초청을 해서 전시도 하고 했었는데, 저는 특이하게 디자이너들하고 협업하는 부분에 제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본래 컨셉은 부셔진 오페라 하우스를 이제 거의 레고 디자이너들이 설치를 하고 거기에 이제 턱시도 입은 마술사 로보트를 만들어 달라가 요구사항이었어요. 이제 계속 이메일 갖고 주고받고 그래서 이미지도 잡아가고 스케치도 하고 되게 심플한 로보트, 작지만 좀 많은 이미지를 담고 있는 거. 그래서 보시면 모자의 흰 토끼가 마술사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페라 하우스를 부시는 토끼, 이 로봇을 조종하는 토끼가 주안점이었어요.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레고 창작품이 있을까요?
만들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제 LCP가 되고 나서 더 다양한 분야의 예술품들을 보다 보니까 제가 타투 쪽에 있는 그림들을 많이 보고 있어요. 그 강렬한 색채나 선이나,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 조금 레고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구상을 좀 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한국에서만 출시됐던 레고 댕댕이 시리즈를 직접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게 나올 수 있었는지.
레고 댕댕이 시리즈는 이제 레고 코리아가 이벤트성으로 코리안 에디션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게 진행이 됐었고, 쉽게 소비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테마를 잡다 보니까 강아지가 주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아이들하고 친한 강아지들, 그런 것들을 이제 선정을 해서 디자인을 했죠. 제가 처음에 이제 디자인을 하고 그 안에 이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LCP인 김성환 님이 한번 감수를 해주셨고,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브릭포미 강아지들이에요. 이순신 장군님이에요. 제가 사실은 얼굴이 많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영정마다 너무 다른 이미지여서 사실은 저희 아버지 얼굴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저희 아버지 얼굴을 모티브로 만든 거고, 일단 이순신 장군님의 우리 조선시대의 갑옷을 최대한 그냥 레고스럽게 표현해 보려고 시험적으로 해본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갖고 있는 국궁은 조금 짧고 강한 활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다음에 닌자고 부품도 많이 사용을 해보고, 여기 보면 사실은 이순신 장군님 투구에 용이 그려져 있어요.
오, 진짜요?
근데 그거를 표현을 어떻게 할까, 프린팅 브릭을 쓸까 했는데 용 나온 프린팅 브릭은 또 없어서, 그래서 그냥 닌자고 손잡이를 투구 쪽에다 배치를 해서 이미지를 좀 잡아본 거고, 그다음 방패도 닌자고 방패.
아, 그러네요.
예, 예.
레고 디자이너가 될 뻔하셨다고 들었는데, 예, 그거에 대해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죠. 그게 원래 제가 레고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2014년도 딸이 좋아하는 동화에 있는 시리즈를 만들다가 그게 해외에 소개가 됐어요. 그게 반응이 좀 괜찮았었어요. 그래갖고 그때 한참 이제 프렌즈 라인업이 생길 때예요. 그래서 그쪽 팀에서 이제 연락이 오고, 그때 마블 팀 쪽에서도 연락이 와서 포트폴리오 봐서 마음에 든다. 그래서 화상 면접을 보고, 그리고서는 이제 워크샵을 하러 덴마크로 넘어간 게 2016년도에. 보통 이제 레고 디자이너는 모델 디자이너가 있고 컨셉 디자이너, 그 다음에 element 디자인 그렇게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다 모여서 한꺼번에 이제 워크샵을 해요. 그 분야마다 한 명씩을 해서 이렇게 팀을 만들어줘요. 그럼 팀 과제도 하고, 그다음에 가기 전에 그쪽에서 내준 숙제도 해서 가서 브리핑도 하고, 디자이너를 한 8명 뽑았어요.
아니, 그럼 면접을 보러 가는 비용은 다
다 본사에서 되는 거예요. 비행기는 물론이고 숙박비 다 대주시고, 그죠? 식사 다 제공되고. 그러니까는 제가 레고를 좋아하는 이유가 레고 디자이너를 한 명을 양성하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이 덴마크로 올 수 있는 비용과 시간과 이런 걸 다 투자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요.
레고 공인 작가가 봤을 때 만족스러웠던 제품 세 가지만 골라주세요.
세 가지 너무 어렵는데. 제일 만족스러운 거는 몽키키드 메카, 손오공 메카 있잖아요.
몽키킹의 로봇.
네, 그거하고 우마왕 그 그랜드 피아노. 그거를 사실은 예전에 저 덴마크에 이제 면접 보러 갔을 때 그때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합격한 친구들이, 디자이너들이, 그 친구들이 만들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었는데 그 테크닉이 너무너무 손맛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일단 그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 요즘 나오는 것들이 디테일이 너무 좋아서 아주 만족스러운 그 세 제품.
그럼 반대로 이거는 좀 아니다.
네.
약간 이런 제품이 있었나요?
그게 있어요. 딱 하나 있어요. 트롤이 제품 출시됐을 때 사실 저는 좀 좋아했어요. 트롤이라는 캐릭터 자체를 워낙 좋아했는데 레고에서 안 쓰던 재료들이 나왔어요. 약간 이렇게 스폰지 같은 것도 이제 그때 시도가 됐고 여러 가지 새로운 element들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아, 요 한 테마 때문에 너무 많은 걸 시도하는 거 아닌가라는 세트도 저 팬 입장에서는 좀 아쉽죠. 올드 팬 입장에서. 이 작품은 2019년도에 한국 덴마크 수교 60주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덴마크 왕세자 내외분이 오셔서 레고 샵도 돌아보시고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좀 의미 있는 작품을 전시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레고 샵에 왕실에서 입던 중전분이 입던 홍원삼이라는 의복을 이제 표현을 해본 거고요. 그때는 문양도 한국 창살의 문양, 그리고 옷도 한국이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만의 의복 표현 색깔을 했던 거고, 이거는 그래서 못 가지고 가시고 따로 하회탈하고 각시탈을 선물로 드려서 그거를 가지고 가셨어요.
아, 레고 외에 운동이라든지 이런 취미가 있나요?
여기 보시면 제가 농구화가 특히 많이 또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농구 엄청 좋아하고요. 그다음에 테니스도 좋아하고, 그다음에 아버지랑 검도도 하고요.
가족의 반대가 있었을까요?
아니요, 저희는 가족의 반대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와이프가 제가 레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해 주고, 그다음에 와이프도 같이 건축 공부를 했어서 어떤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제가 하는 작품에 대해서 이제 좀 좋게 봐주는 편이고, 그다음에 딸도 같이 레고를 하고 있는 작가 중에 한 명이라서 저희 가족 중에 뭐 레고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건 없어요. 요거는 저희 딸하고 같이 작업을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친구는 그 저희 딸 마인크래프트 캐릭터예요. 그래서 본인이 레고 스튜디오 그거를 가지고 처음 컴퓨터로 설계를 해보고 그거를 이제 실현해본 작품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유니키티, 오버사이즈 유니키티를 2018년도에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의미 있는 작품을 제 전시 때 같이 전시를 해주고 싶어서 이 두 작품을 갖고 왔어요.
앞으로의 계획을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앞으로의 계획은 일단은 레고 작품 계속 만드는 게 우선이겠죠. 그리고 사실은 기획하고 있는 전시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가구나 아니면 이런 쪽 아티스트들하고 많이 접촉을 하고 있고 이제 계속 회의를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접목을 레고랑 같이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조금 하고 있어요. 어떻게 레고를 예술 작품으로 더 인정받을 수 있게 하는가, 그게 제 올해 목표고요. 일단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은 일들이 변경됐어요. 이렇게 본래 하던 계획 전시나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이 캔슬되고 해서 이제 다른 쪽으로 언택트 이제 전시나 이런 것들을 조금 구상도 하고 있어요.
레고 공인 작가가 되고 싶은 친구들에게 조언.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제가 전에 한번 브릭 컨벤션 파티 때도 얘기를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네이버에 나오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올리는 질문에 대한 답변들이 완벽하지 않고 어른들의 시각에서만 본 질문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레고 디자이너를 도전해보고 최종 면접도 봐보고 LCP도 해보니 거기 있는 정보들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빨리 접어버리는 친구들이 생기더라고요. 절대 네이버에 있는 정보가 정답이 아니고 오히려 구글에 있는 정보가 더 정확해요. 외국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쓴 것들, 그 다음에 디자이너들이 요즘은 인터뷰를 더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도 많이 올라왔어요. 레고 디자이너들 동영상도 많이 올라왔고, 아마 레고 하우스 통해서 이제 닌자고 디자이너들이나 아니면 몽키키드 디자이너들이 왜 자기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디자이너가 됐는지에 대한 영상도 많이 올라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본인들이 조금 현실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네이버에 있는 단편적인 답변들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하면 꾸삐님 동영상 밑에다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또 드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꿈을 좀 버리지 마시고 그다음에 더 도전해서 한국 디자이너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레고 사장님께 하고 싶은 말.
네, 사장님, 제가 아직 이 나이에도 꿈이 레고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제안서를 보내고 있고 또 계속 디자이너 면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계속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laughs>
아유, 또 멋진 전시 잘 보고 들어갑니다.
아, 아닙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예, 먼 곳까지 오셔갖고 좀 더 보여드릴 게 많았으면 좋았는데 먼 곳까지.
아닙니다. 그래도 대한민국 레고 공인 작가님의 작품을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정말 엄청난 경험을 또 하고 제가 돌아가게 됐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아직 인사동에서 전시회 진행 중이니까 우리 꾸러기 여러분들도 인사동 오실 일 있으면 가족분들과 함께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주소 남겨놓을게요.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은 성공!
성공!
지금까지 블럭도사 꾸삐
LCP 레고 공인작가 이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굿바이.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아이, 조심히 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